자, 39번.
열심히 공부하자.
자, 39번을 보면 역시 이 진한 부분이 이제 들어가야 될 건데 for instance 여기에다가 하려고 합니다. 이게 for example하고 똑같아.
예를 들어
예시를 들 때 사용합니다. 여기 보면 dyeing이라는 표현인데 이게 염색하다라는 뜻입니다.
라이트
원래 동사는 dye가 돼 있죠.
다이너마이트
이게 ing가 됩니다. 원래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die라고 해서 die, 죽다의 표현하고 헷갈릴 수 있다. ing가. 그래서 머리카락을 뭐로 염색하는 것?
블론드가 뭐였지?
blonde는 금발이에요.
금발.
금발.
아,
그러면 이 dyeing이 주어가 되어서 동명사가 주어가 된다.
네,
그러면 동사는 단수 취급해야 안 되겠네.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럼 해석은 이래 됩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카락을 금색으로 염색을 하는 것. 이것은 common, 아주 일반적인 practice, 관행이었습니다. 이 practice라는 단어가 우리가 보통 연습이라는 뜻, 그 다음 늘 일어나는 일, 즉 관행이라는 뜻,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어디 중이냐면 among ancient, 고대 로마 사람들 사이에서, 즉 고대 로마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일반적 관행이 되었던 게 머리카락을 금발로 염색을 하는 것이었어.
틀딱 로봇, 틀딱 로봇. 하다 영화
As, 자, 요 as가 접속사겠죠. 그 다음 believe라는 동사는 사물이 주어가 됐을 때는 무조건 수동태가 됩니다. 믿어지다야. 그럼 요 it은 가주어가 되겠지. 요 that 이하가 뭐겠노? 진주어가 돼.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요렇게 하라 했지. 믿어지고 있는 것은, 즉 믿고 있는 것은 금발의 hair, 머리카락이 주어죠. 제공을 했다라는 거야. 뭘 제공하느냐? 훨씬 더 젊은 appearance. 이게 바로 외모.
모습
맞지? 외모나 외형이 되는 거야.
클래스.
훨씬 더 젊은 외형이나 외모를 금발이 제공했다라고 믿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자, 그럼 이 내용이 어디에 들어가야 될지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일단 여기 보고 있는 there, 이거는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아, 스킨케어도 금발로 바꿔야 돼. 아니, 금발이
이거는 그냥 유도부사야.
네.
유도부사고, 그럼 동사는 이겁니다. 큰 rise가 명사가 되면 증가가 됩니다. 뜻이 많은 증가, 큰 증가가 있었다.
큰 증가.
어디에서 있었느냐? popularity 하면 인기를 얘기하죠.
네.
그러면 뒤에 of이 붙었으니까 이렇게 갖다 놔야 되겠지. 남자의 grooming product 하면 원래 이게 화장하는 제품, 꾸미다라는 표현이 그루밍이야. 그러니까 남자들이 꾸미는 제품들의 인기에 있어서 아주 큰 증가가 있어 왔다 이 말입니다.
남자가 화장하는 게임.
남자가 이제 꾸민다는 뜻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여기 보면 men all over the world야.
연예인 참 게임.
자, 여기까지는 묶어봐. 요렇게 수식을 해야 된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이 사람들, 즉 이 남자들은 spending, 돈을 씁니다.
낭비한다.
수십억에 해당하는 돈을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 spend는 항상 on이란 전치사를 데리고 오죠.
여러분 옛날에 시내에서 본 것 같다. 예.
모든 것에 대해서 돈을 쓰고 있는데 from 붙어서 to 이렇게 옵니다.
Cosmetic.
From A 화장이죠. Cosmetics.
예.
그 다음 plastic surgery 하면 성형 수술 얘기합니다. 그럼 이 B가 안 되나, 그지?
너는
따라서 화장에서부터 성형 수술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대해서, 그지?
그리고 이 뭐라고 합니까?
수십억 달러의 돈을 지금 전 세계 남자들이 쓰고 있다. 또 as to는 전치사다.
음.
이와 같은 이유에 대해서, 그것도 for men's grooming이니까 남자들이 화장을 하고 치장을 하는 데 대한 이유에 있어서 전문가가 said 말을 하더라.
Are you gay?
자, 전문가가 뭐라 말하느냐면 남자들도 생각한다.
말했다.
그들의 appearance, 무엇을? 외모를. 됐나?
너는
그들의 외모를 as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다. 아주 중요한 factor 하면 요소, 요인.
예. 사회적 성공에
아주 중요한 요소로서 생각하는데 바로 사회적 성공에 대하여 이 말이겠죠.
사회적 성공.
사회적 성공에 대한 중요한 요소로 생각을 합니다.
웃어쳐.
그 다음 expert야. 전문가들이 further 게다가 더욱이 search는 찾다야. history 역사죠. 바로 이 남자의 치장에 관한 역사를 전문가들이 찾았어요. 무엇에 대해서냐면 여러 나라에 있어서 그와 같은 경우, 됐나?
다양한.
그와 같은 경우에 있어서, 즉 성공에 있어서의 요소로서 남자들이 치장하는 역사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로마 시절 이야기가 나와야 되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지.
네.
Similarly 하면 이거는 비슷하게도, 맞지? 그럼 비슷하다라고 하는 말은 이거는 부사가 되겠지. 고대 이집트의 남자들도 regularly 하면 규칙적으로 부사야.
고대 이집트의 남자들도 규칙적으로 shave는 면도를 했다. 그들의 몸에 있는 털을 다 깎았죠. 그리고는 요게 첫 번째 동사고 apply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동사야. 근데 apply가 이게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적용하다라는 뜻도 있고 적용할 때는 for를 쓰죠. 근데 to를 쓰게 되면 스킨이나 또는 화장품을 피부에 바르다라고 할 때도 씁니다.
네.
따라서 여러 가지의 cosmetics, 그러니까 화장품을 그들의 어디에다가 발랐다?
피부.
피부에 발랐습니다. 됐지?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여기도 누가 빠졌다? that이 빠진 겁니다. Appearance, 외모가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야.
네.
그것도 남자들에게, 과거에 있어서의 남자들에게 대단히 중요했고, 그리고는 이것이 certainly, 확실히 확실히 현재에 있는 남자들에게도 요 is 뒤에 생략된 말이 important야.
Important. 와, 천재다.
그래서 원래 한 문장에 같은 단어 두 개 쓰나 안 쓰나?
안 쓰죠.
안 쓰거든. 생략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현재 있는 남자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들은 말을 하고 있다 이 말이야.
Present가 뭔데요? Present가 뭐예요, 선생님?
아니 present. 아,
현재도 이 말입니다.
그 뭐라 그래? Present예요, present.
이거 present.
명사로 쓰면 선물이죠.
Present.
아, 그 뭐.